그렇다면 아이들한테 그렇다고 공부를 안 시킬 수는 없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리듬을 줘서 아이들이 창의력과 감수성을 개발할 시간과 공부를 할 시간을 적당히 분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항상 강조해온 얘기를 오늘 해드릴게요. 바로 숙성 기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보기와 다르게 요리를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밥을 하도 못하다 보니까 제가 어머니를 밥을 해드리면서 자랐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이 있죠. 아들을 잘 키우려면 엄마가 바보가 되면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아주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굉장히 덤벙거리시고 그렇게 꼼꼼한 걸 못하세요. 그래서 우리 형이 굉장히 꼼꼼해. 왜냐면은 맨날 옛날에 엘피지 이거 있었잖아요, 시골에. 밸브를 맨날 열어놓고 집에서 나가시는 거예요. 엄마 밸브! 그러면 어머! 이러고 잠그고 나가셨다고요. 그죠? 근데 형이 없는 날에 나가셨다 그러면 밸브 열려있어요. 큰일 나는 줄 알았어, 몇 번. 그렇게 어머니가 조금 부족하면은 또 이게 가족이라는 것이 그 자리를 갖다가 아이들이 또 채우면서 성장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요리를 좋아하는 얘기가 이제 샜는데, 요리를 좋아하는데 그 요리를 조, 좋아하는데 제가 볶음밥을 많이 만들어요. 아무래도 이제 자취생으로 살다 보니까 반찬 밥 이런 거 귀찮으니까 그냥 다 넣고 볶으면 편하잖아요. 근데 그 볶음밥이 이게 많이 먹다 보니까 그 볶음밥을 하도 해 먹다 보니까 이것도 이 맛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볶음밥이 생각보다 간단한 요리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미묘해요, 볶음밥이. 뭐 여기 그 이게 볶음밥을 많이 먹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 역시 볶음밥에 아무리 좋은 걸 많이 집어넣어도 가짜로 할 수 없는 게 한 가지 있어요. 후진 간장을 쓰면 절대로 맛이 안 나요. 숙성이 얼마나 됐느냐. 오래된 간장을 써야 볶음밥은 제맛이 나. 향이 진해야 되니까. 저는 이제 중국 볶음밥 얘기하는 거예요, 주로. 예. 한국에서는 이제 김치를 넣어서 만드니까 이제 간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중국 볶음밥은 간장 맛이에요, 결국. 그래서 이제 제가 왜 그 얘기를 꺼냈냐면은 이 공부를 할 때는 어떤 사람이 문제를 내요. 시험 출제자가 문제를 냈을 때 그 문제를 외워서 풀 수 있는 아이는 사실은 그 시험을 통과할 자격이 없는 아이죠. 한 번도 못 본 문제를 봤는데 자기 머리로 풀 수가 있어야지 사실은 그 시험을 볼 자격이 있는 사람이죠. 원래 시험이란 게 왜 만들었냐면은 유형을 외워가지고 시험을 보라고 만든 게 아니라 처음 본 문제를 갖다가 마구 애한테 던졌을 때 애가 자기 스스로의 논리력과 통찰력으로 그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논리력과 통찰력을 가진 아이들은 우리가 흔히 일 등은 공부 안 하고 이 등이 공부 열심히 한다는 말이 진짜 그걸 갖다 다 맞출 수 있는 애들은 그냥 시험자의 의도가 뭔지 대략 보이고 내가 어떤 식으로 머리를 굴리게 되겠, 굴리면 되겠다는 게 보이는 애들은 공부를 별로 안 해도 시험을 잘 보는데 유형을 외우거나 문제집에서 이미 본 문제를 그러니까 쪽집게식으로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 애들은 자기 예상 범위에서 틀린 문제가 하나라도 나오면 그 문제를 틀려요.
그 머리의 능력을 기르는 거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머리의 능력이라는 게 어떤 게 있냐면은 간장 담그는 것처럼, 그죠? 간장 담그는 것처럼 줄일 수가 없어요. 그 시간을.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가 위험한 거냐면 조기 교육이 무지하게 위험하다는 얘기를 오늘 꼭 해드리려고 해요. 자, 옛날에 이제 그 유럽에 굉장히 유명한 속담이 있어요. 로마는 하루 만에 지어지지 않았다라는 속담이 있죠. 로마 제국은 뭐 역사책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유럽 전체를 지배했던 굉장히 대단한 나라였어요. 근데 이 로마 제국이 유명한 이유가 있죠. 저렇게 큰 세상을 지배한 제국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옛날에 뭐 진나라도 있고 여러 개가 있었는데 로마 제국이 제일 그 중에서 유명한 이유는 얘네들이 지은 길이라든지 수로가 아직도 서 있어요. 얼마나 튼튼하게 지었으면은 저게 아직도 서 있냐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의 머릿속에 뭐를 가르쳐줘야 되냐면은 한 번 읽은 것은 저렇게 돌처럼 다져져 가지고 머릿속에 절대로 안 빠져나가는 능력을 길러줘야지 계속 잊어버리고 또 배우고 잊어버리고 또 배우고 잊어버리고 또 배우고 할 시간도 없고 그렇게 하다 보면 공부가 무지하게 재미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면서 뭐를 갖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냐면은 그 옛 속담이에요. 로마는 하루 만에 지어지지 않았다. 하루 만에 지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정말 수천 년을 걸려서 지었어요. 저 길이 아직까지도 저 위로 차가 다니는데요. 저게 위로 차로가 다녀도 아직까지도 저 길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기초공사가 무지하게 무지하게 단단하기 때문이죠. 결국 공부도 겉으로 보이는 문제 푸는 능력이 아니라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다른 능력이 머릿속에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공부를 쉽게 잘하고 즐겁게 하느냐 아니면 낑낑 매면서 매일 정말 죽지 못해 하느냐, 그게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안에 뭐가 있느냐, 문제를 푸는 능력이나 그 뒷받침해주는 뭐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라는 거죠. 그걸 갖다 교육 전문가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암묵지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서 정말 공부를 잘하는 아이의 머리는 시험 범위에 나오는 문제가 오 퍼센트라면, 내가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오 퍼센트라면 그 시험 문제를 풀 수 있는 다른 여러 가지 머릿속에 구십오 퍼센트의 능력이 바탕이 돼 있기 때문에 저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것이 바로 암묵지의 개념이에요. 암묵지는 말 그대로 아, 보이지 않는 지식이죠. 내가 갑자기 물어보면은 대답을 할 수 없는 내용들이 암묵지예요. 그냥 교양으로 독서했다가 한번 읽고 지나가고 잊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 엄마랑 같이 수요 명화 보면서 저 시대라든지 옛날에 왕 임금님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잠깐 들었고 잊어버렸던 내용. 내가 원주에 살았을 때 우리 어머니가 좀 극성이다 보니까 기어이 버스를 타고 서울의 대학로까지 가지고 파란색 극장에 가지고 셰익스피어 한번 보고 온 거. 이런 것들이 머리 어딘가에 남아서 암묵지라는 걸로 알게 모르게 쌓이고 있어요. 그 암묵지가 나중에 시험 공부에 어떻게 도움이 되냐면, 일단 같이 책과 신문을 부모님이랑 많이 읽으면서 자란 아이들은 시험 문제의 의도를 파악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겠죠. 글을 읽을 줄 아니까. 사실 제가 아이들을 지도해보면 어떤 게 있는지 아세요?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시험 문제를 틀리는 건 문제를 잘못 읽어서 틀려요. 글을 읽을지 모른다고요. 시험 문제를 풀지 모르는 게 아니라 뭘 물어봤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독서 능력이 기반이 돼서 시험 문제를 제대로 읽을지 알면 벌써 반은 끝났어요. 게임이. 우등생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장기적인 접근을 디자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시험자의 의도에 맞는 답을 찾을 줄 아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답이 아니라. 그건 뭐냐면 배려심이에요. 평소에 생활할 때 엄마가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는 진짜 나를 혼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왕 먹을 거 사러 갔으면 엄마 먹을 것도 좀 사오지라는 뜻이구나. 이런 거를 갖다가 파악할 기회를 자주 줬으면 시험지를 딱 봤을 때 어 나는 이거 여기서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시험 출제자가 이런 문제를 냈을 때는 애가 이런 식으로 머리를 굴리라고 한 거구나. 이거를 파악할 수 있는 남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기초가 되면 공부가 자동으로 쉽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자기가 고른 답에 대해서 확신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세 번째, 아이들이 시험에서 자꾸 점수가 낮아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자꾸 답을 바꿔요. 그럼 그 답을 바꾸지 않는 데 대한 확신 지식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우리가 잡식이다, 쓸데없다라고 얘기하는 국영수 외의 과목에서 나와요. 미술, 음악, 역사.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떤 답을 골랐을 때 그 답이 내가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에 맞지가 않으면 틀렸다는 걸 확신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드라마에서 어떤 왕이 고려시대 왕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다음 중 조선시대 왕이 아닌 것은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문화적 배경 지식이 없고 교과서에만 의존을 하려고 그러면 로마시대 길처럼 튼튼하게 다져놓고 그 위에다가 길을 지은 게 아니라 요즘 저 개발도상국에서 빨리 짓는다고 막 지었다가 싱크홀 생기는 그런 길처럼 그냥 막상 시험에 들어가면은 이 문제인가 저 문제인가 당황하게 된다는 거죠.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를 다져 넣어주는 것이 언제냐? 초등학교, 중학교 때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아이들을 많이 놀리는 것이 사실 놀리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 그 시간에 부모님과 같이 자연을 구경하고 가족이랑 같이 함께 살면서 과일 서로 먼저 먹겠다고 형이랑 동생이랑 싸우고 가가지고 아버지랑 서리도 해보고 뭐 너무 촌놈 티를 너무 많이 낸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생활을 하면서 그 남은 시간 동안에 나중에 고등학생 돼서 책을 읽었을 때 그 책이 뭔 소린지 알 정도의 경험을 쌓으라고 초등학교, 중학교 때 학과 시간이 짧은 거예요. 근데 그걸 일부러 짧게 만들었는데 국가에서 교육학 공부해가지고 우리보다 훨씬 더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일부러 짧게 만들었는데 그 시간을 부모님이 임의로 학과 시간을 늘리는 것이 바로 조기교육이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두 알 먹으라고 했으면 두 알만 먹어야지 그걸 갖다가 다섯 알을 먹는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더 아파지지. 그래서 한국 아이들이 점점 이 암묵지 관련된 것이 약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 대기업에서 일하는 친구, 인사 관련한 일을 하는 친구한테 요즘 한국 애들 진짜 똑똑하지 하고 자랑을 했더니 그 친구가 뭐라고 그랬냐면 대학교만 나오고 초등학교를 안 나온 애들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상식이 없다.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초등학교 공부를 안 했거든 진짜로. 예. 그래서 이걸 좀 쉽게 정리해주면 하루 종일 운동한다고 근육 생기는 거 아니다. 그죠? 운동도 운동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태릉 선수촌에 있는 어떤 코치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운동선수가 하루 종일 운동만 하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운동만 하면 운동 능력이 줄어든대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삼박자가 맞아야 된다고 그래요. 운동, 휴식, 영양 섭취. 그거를 딱 생각하시면 돼요. 공부도 똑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거 딱 듣고는 아 역시 다 통하는구나 모든 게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게 공부랑 운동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똑같냐? 공부도 실제로 자기가 공부를 하는 시간은 두 시간이라면 그죠? 영양 섭취, 즉 교양 탐구 시간이 네 시간, 그 다음에 휴식 시간 네 시간, 이 정도로 시간이 나눠져 있을 때 특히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암묵지를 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가이드를 해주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고생스러우세요, 사실은. 그래서 두 시간 동안은 뭘 하느냐? 공부를 할 때 전과나 문제집을 먼저 가지고 시작하면 안 되고, 그죠? 먼저 아이들이 탐구를 먼저 해야 돼요. 교과서를 읽고 교과서에서 뉴턴 얘기가 나왔다, 만유인력 얘기가 나왔다 그러면 네이버 사전에 들어가서 뉴턴이 누군지도 좀 찾아보고, 백과 뉴턴에 대한 재밌는 다큐멘터리도 좀 빌려보고, 지구본도 좀 가지고 놀아보고, 이런 시간이 네 시간이 먼저 필요하다. 뉴턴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이해를 하려고 노력한 시간 네 시간 필요해요. 그 다음에 네 시간은 쉬어요. 근데 그 쉰다는 게 뭐냐면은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핸드폰이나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 시간은 쉬는 시간이 아니에요. 머리가 계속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무 생각도 없이 쉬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주로 밖에 나가서 좀 뛰어 놀아야겠죠.
그 다음에 두 시간 동안 자기가 앞에서 교양탐구 지식에서 배운 것들이 다른 소스, 인터넷, 다큐멘터리, 티비 같은 걸 통해서 배운 내용들이, 독서를 통해서 배운 내용이 학교에서 원하는 것과 맞나를 확인하는 시간만이 문제를 푸는 시간이다. 그죠? 문제를 푸는 게 주가 아니라 문제는 뭐냐면 내가 제대로 배웠나 안 배웠나를 확인하는 시간이다. 그러면은 제대로 배운 게 있고 못 배운 게 있겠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문제를 몇 개 푸는 게, 몇 개 이상 푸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내가 제대로 못 배운 것만 다시 배우는 게 중요할까요? 문제집에서 문제를 백 개를 풀었는데 열 개가 틀렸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그 문제집을 풀 때는 얼마만 공부한 거예요? 십분의 일만 공부를 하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나머지는 자기 자존심 올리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어, 나는 구십 퍼센트를 맞출 수 있어. 그건 공부한 게 아니에요. 그죠? 자기 아는 내용을 확인한 건 공부한 게 아니고 십 퍼센트 틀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었을 때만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럼 그 틀린 문제를 갖다 다시 풀어야 되는데 여기서 많은 이제 학원에 가면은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왜 잘못했는지 선생님이 알려줘요. 무슨 소용이야. 왜 틀렸는지를 자기가 알 때까지 그냥 쳐다보고 있어야 돼, 문제를. 그리고 안 된다. 그럼 나가서 놀아야 돼요. 자야 돼. 그리고 다시 일어나가지고 문제를 다시 쳐다보면은 웬만하면은 자기가 왜 틀렸는지를 알아요. 사람 머리가 그렇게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아이는 뭘 얻어냈냐? 그 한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뭘 얻어내냐면 그런 비슷한 종류의 논리가 필요한, 암묵지가 필요한 문제를 혼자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그것은 문제를 천 개, 이천 개, 만 개 푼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면은 이 아까 사사이 법칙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시간 알아서 자기 호기심 있는 분야를 탐구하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갖다 다각적으로 공부하는 시간 네 시간. 그 다음에 쉬고 뛰어놀면서 그 지식이 머릿속에 훅 들어갈 때를 기다리는 시간 네 시간. 그 다음에 그것이 진짜 정확하게 아이가 배웠나 안 배웠나 확인하는 시간 두 시간. 요 정도를, 그러니까 꼭 그 시간은 이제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충분한 숙성기간. 와인도 오래된 게 맛있고 간장도 오래된 게 맛있는 것처럼 좀 이렇게 냄새가 향이 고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건데.